할렐루야. 네, 간밤에 편히 주무셨습니까? 3월 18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절망 중에 찾아오신 예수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마리아의 찬가라는 제목인데, 마리아의 찬가, 마리아의 찬송이죠. 희망이 없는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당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미래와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성도의 기쁨의 극치는 감사고 또 감사는 찬송으로 표현되는 것을 마리아는 오늘 이 마리아의 찬가를 통해서, 이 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했습니다. 첫 번째, 이 찬양은 감사의 찬양입니다. 46절, 47절을 보았더니 감사 없는 신앙생활은 향기 없는 꽃과 같습니다. 향기를 잃어버린 꽃은 진정한 꽃의 의미를 지닐 수가 없는 것이죠. 사실 꽃은 굉장히 보는 것 자체도 굉장히 아름답지만 사실은 그 향기가 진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긍휼에 감사했습니다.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한 우리의 성도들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되 감사함으로 아뢰미 마땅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의 찬송입니다. 48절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마리아는 사실은 메시아의 어머니가 된 영광스러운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가리켜 비천한 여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천한, 여종의 비천함, 이렇게 말을 했죠. 겸손이란 신자가 도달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인격의 단계입니다. 이게 인간은 겸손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겸손하라 겸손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누구에게 인정받고 누구에게 어떤 권세를 누리게 되면은 사람은 겸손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것을 자랑하고 싶고 그것을 이용하고 싶고 어디 다 드러내고 싶은 것이죠. 그만큼 겸손한 만큼 진실한 기독교 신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마리아도 사실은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인간에 불과합니다. 맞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잉태한 예수님의 어머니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천주교처럼 그렇게 당연히 성모라고 할 수 없는 그냥 인간이지만 그래도 이 마리아의 정말 신자된 모습, 참 신자된 모습을 닮기 원하는 것이죠. 성모로서가 아니라 성모라는 단어는 맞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어쨌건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그런 영광스러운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비천하다고 하며 최하로 자기를 낮췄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본성에 가장 어울리는 은혜가 겸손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의 찬송입니다. 54절, 55절을 보았더니 이 마리아 <coughs> 죄송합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주어진 약속이 철저하게 성취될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그 옛날의 약속, 곧 너를 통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얻으리라 창세기 12장 3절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자신을 통해 성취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 약속에 대한 확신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큰 평안을 제공하고 찬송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입에서 찬송이 울려 퍼질 때 그 찬송의 향기야말로 죄로 썩어져가는 온 세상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믿음의 백성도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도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예수님의 생명을 받을 때 그때 절망을 넘어 기쁨과 찬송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마리아의 찬송처럼 그 예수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돌보실 줄 믿습니다. 절망 중에도 예수 생명이 자라나게 하시고 또 그로 인해 기쁨과 찬송을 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날마다 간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밤새 눈이 많이 내렸는데 아버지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성전에 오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눈뜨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 절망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마리아를 통해서 절망 중에서도 찬송과 기쁨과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눈이 새벽에 이렇게 제법 많이 왔는데 안전 운행하시고 또 길을 다니실 때 특히 낙상 당하시지 않도록 안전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샬롬.